납부한 거 그대로 환급 들어왔다고 해볼게요. 2천만 원씩 5년 냈으니까 1억 들어왔죠. 이 1억이 그냥 내 보험 수익으로 다 잡혀요. 이건 공제 감면도 하나도 안 붙어요. 이거 절세 아니에요. 이때는 보험의 본질이 뭔가 이거를 먼저 생각할 필요는 있다 생각해요. 보험은 보장하는 거예요. 사망, 사고, 질병 이런 것들을 보장하는 게 보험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로뎀세무법인입니다. 오늘은 법인이 보험 가입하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정상적으로 뭐 자동차 보험 드시고 건물에 필요해서 이제 화재 보험 드시고 이런 거 말고 우리가 절세를 목적으로 뭐 퇴직금 저축용 막 이러면서 보험을 가입한단 말이에요. 이게 진짜 절세 효과가 있을지 아니면 이게 진짜 실무적으로 어떻게 반영이 되고 우리 대표님들이 진짜 이득을 보셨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설명드리다 보면은 이 영상 보시는 뭐 설계사님도 계실 거고 공격이 들어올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해요. 저 세무사가 뭘 한다고. 하지만 저 보험 영업 좀 진짜 강의 많이 했던 세무사예요. 그래서 이 구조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누구보다 연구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한번 우리 납세자분들 도움 되시라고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실제로 이 보험을 통해서 이득을 보신 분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 이 보험이 세법에서 회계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알고 드셔야죠. 편협한 설명을 듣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쪽에 대해서만. 하지만 세금적으로 이쪽의 부분도 참 잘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양쪽 다 얘기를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경영인 정기보험이라고 있어요. 뭐 CEO플랜 뭐 이러면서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 이 보험의 특징은 뭐냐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법인의 임원, 뭐 대표이사, 이사 뭐 이런 사람들을 피보험자로 해요. 보험에는 세 가지 정의가 필요해요. 첫 번째, 누가 계약했냐. 그리고 어떤 이슈로 보험 사유가 발생했냐, 피보험자. 그리고 보험 사유가 발생했을 때 누가 돈 받냐, 수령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중요한데 경영인 정기보험은 이 세 가지 중에 이 두 가지는 법인이어야 돼요. 계약자랑 나중에 돈 받는 사람, 이게 법인이어야 되고 피보험자가 대표이사나 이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시로 대표이사가 죽었어요. 경영인 정기보험 대부분 사망보험이거든요. 대표이사가 죽었어요. 계약자가 법인이 계속 돈 내고 있는 상태에서 피보험자인 대표이사가 죽었어요. 그러면 그 사망보험금이 법인으로 돈이 들어와요. 이 전제 조건이거든요. 이렇게 돼야만 여러 가지 해석은 있지만 지배적인 해석으로 법인이 보험료에 대해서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이 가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참 많이 해요. 그래서 경영인 정기보험이 딱 이걸 타겟으로 했어요. 처음에 돈 낼 때 계약자가 법인이어서 계속 법인이 돈을 내다가 피보험자가 대표이사고 나중에 돈 받는 사람은 법인으로 세팅을 했는데 비용 처리를 하려면 이게 적립성 금액이 없어야 되거든요.
보험도 한 달에 100만 원을 내는데 이게 있잖아요. 보험도 사업비가 구성이 돼 있고 적립성 금액이 있어요. 100만 원 중에 예를 들어서 30%는 사업비다. 그럼 30%는 소멸돼요. 없어져요. 보험이 유지되기 위해서 이게 사업비가 든단 말이에요. 나머지 70%는 적립이다. 이거 나중에 해지하시면 환급금 드릴게요 하면서 여기 뭐 보험사들이 여러 가지 아이템을 구상을 하고 있죠. 뭐 이자도 주고 있고 뭐 이거는 뭐 비과세입니다 하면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적립성을 유동으로 하는데, 경영인 정기보험은 적립성이 없어요. 적립성이 없어야 전액이 다 비용 처리가 되거든요. 한 달에 예를 들어서 이 보험료가 200만 원인데 200만 원이 지금 당장 적립성이 없기 때문에 다 소멸되기 때문에 이게 다 비용 처리가 가능한 구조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많이들 그 권장을 할 때 설명하는 걸 보면 이거 다 비용 처리된다. 법인세에서 엄청나게 절세가 된다. 이 사망보험을 들었는데 법인에서 비용 처리도 된다. 이거 엄청난 혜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일단은 비용 처리되는 거에 대해서 요즘 크게 쟁점은 없어요. 비용 처리되는 건 맞아요. 여기까지는 사실이니까 언급을 드리고, 그러면은 어쨌든 비용이 다 날라갔다는 거는, 다 비용 처리했다는 거는 내가 나중에 해지환급금을 받을 돈이 없다는 거 아니냐. 적립성이 없다는 건. 하지만 이 보험은 또 특이한 게 해지 환급금을 적립성 금액이 아니고 그 해지 환급률을 정해놔서 5년부터 해지 환급금이 발생하기 시작해요. 이렇게 발생하다가 10년 차에 정점 찍고 내려와요. 이렇게. 그래서 5년 이내에 그 해지하면은 거의 제로고, 5년에서 10년 사이에 점점점 증가하다가 해지 환급금이 10년 차에 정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해요. 천천히. 그래서 이 보험은 당장에 비용 처리하는 거는 오케이인데 5년 이내에 그 해지하게 되면은 환급금이 없으니까 이거는 손해다. 근데 5년에서 10년 차 됐을 때는 해지 환급금이 들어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원금 손해는 많이 없다. 또 이렇게 많이 설명을 하거든요. 여기까지가 경영인 정기보험의 특징이에요. 네 가지를 제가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해지 환급금은 계약 이후 10년까지 증가하다가 점점 감소해 만기 시점에 빵원이 돼요. 그리고 5년 이내에는 환급 비율이 매우 낮아서 이런 경우에 해지하게 되면은 원금 손해가 매우 극심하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납입에 대한 만기가 없어요. 이거는 그 계약 만기까지는 계속 납부해야 돼요. 한 번 200만 원, 한 번 300만 원 들어놨으면은 매달 매달 만기까지 쭉 납부해야 돼요. 설명 중에 말씀드렸지만 이 납입 보험료에 대해서는 비용 처리되는 게 지배적인 해석이다. 이 네 가지가 경영인 정기보험의 특징이다. 네. 명칭은 또 다를 수는 있어요. 뭐 경영인 정기보험이라 제가 계속 어필을 했지만 옛날부터 계속 이렇게 불러오고 있었지만 이거랑 비슷한 구조라면 다 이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법인에 도움이 되나 절세 된다며, 비용 처리 된다며, 이게 가뜩이나 우리 지금 비용 없어가지고 법인세 많이 내는데 이거 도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도 하시고, 그리고 보험사에서 많이 이거를 권장하는 이유가 또 이게 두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대표이사의 퇴직금 적립용으로 사용을 하자.
나중에 이거 해지환급금 나오니까 목돈이 쌓이는 거니까 대표이사 퇴직금용으로 저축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이러면서 권장하면서 팔기도 하고. 두 번째, 어쨌든 이건 대표이사의 사망보험이죠. 사망을 이유로 어쨌든 보험금이 고액으로 나오니까 이거 나중에 대표이사가 죽으면, 돌아가시면은 고액의 상속세가 나올 텐데 대표이사는 어쨌든 자산가의 확률이 높잖아요. 상속세는 대부분 현금으로 내야 돼요. 뭐 주식, 뭐 부동산 이런 걸 납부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현금 유동성이 굉장히 필요할 때가 그 대표이사나 이렇게 가족들이 돌아가셨을 텐데, 이때 보험금이 나오니까, 현금으로 나오니까 현금 재원이 마련이 돼서 상속세 납부하기가 굉장히 수월하다. 이렇게 해서 퇴직금 저축용 그리고 상속세 재원 마련용으로 또 권장하기도 해요. 법인세 비용 처리, 퇴직금, 상속세 이런 세 가지 이유로. 그러면 이게 맞나? <laughs> 한번 제 의견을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까지는 팩트예요. 제가 말씀드린 구조, 진짜 비용 처리되는 거, 그리고 해지환급금이 5년에서 10년 차에 발생하는 거, 이거는 팩트가 맞다. 근데 이거를 진짜로 절세랑 퇴직금이랑 상속세 재원 마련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제가 이 세무사 일을 하면서 누적된 경험치, 우리 대표님들이 진짜로 어떻게 생각들을 많이 하는지를 의견에 남겨볼게요. 첫 번째, 절세 효과가 있는가? 이게 납부할 때는, 보험료를 납부할 때는 법인세법에서 비용 처리되는 건 맞아요. 아까 그 계약 요건을 만족하면 계약자, 피보험자, 그리고 수령자, 이게 맞으면 법인에서 비용 처리돼요. 되는데 실제로 그럼 해지 환급금이 들어올 때 이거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 쭉 비용 처리를 했어요. 제가 블로그에 표 남겨놨어요. 예를 들어서 당기순이익이 1억 5천인 법인이 연 2천만 원의 보험료를 납부를 했다. 그리고 5년 후에 해지를 했다. 제가 이걸 좀 예시를 심플하게 가지고 10년까지 예시를 안 드리고 그냥 5년에 환급률이 그냥 100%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극단적인 예시로 절세가 진짜 되는지. 당기순이익이 1억 5천이기 때문에 이 법인의 세율이 9%예요. 연에 2천만 원씩을 납부를 했기 때문에 법인세는 180만 원씩 줄어요. 2천만 원 비용 처리하고 거기에 9%, 180. 2년 차에 또 납부해요. 그렇게 해서 또 180, 180, 180, 180. 5년 동안 줄었어요. 그죠? 그런데 법인이 이거를 해지하면서 환급이 들어와요. 내가 이거를 납부할 때 다 비용 처리했기 때문에 환급금은 어떻게 회계 처리가 되냐면 다 보험 수익이에요. 다 보험 수익이 잡혀야 돼요. 이때 환급금이 납부한 거 그대로 환급 들어왔다고 해볼게요. 2천만 원씩 5년 냈으니까 1억 들어왔죠. 이 1억이 그냥 내 보험 수익으로 다 잡혀요. 그 회계 원리로 뭐라 그러냐면 이걸 자비이익이라고 그러거든요. 영업의 수익. 이건 공제 감면도 하나도 안 붙어요. 이 상태에서 생으로 법인세가 나와요. 5년 차에 해지하면서 1억이 들어오면서 내야 되는 법인세는 1,400만 원이에요. 180만 원씩 5년을 공제받았어요. 비용 처리해가지고. 그러면 900만 원 비용 처리해서 줄었어요. 근데 해지할 때 1,400만 원 법인세 나와요. 이거 절세 아니에요. 이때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냥 과세 이연이다 그래요.
세금을 나중에 낼 거를 지금 감소를 받았으니까 세금을 이연시켰다 그래요. 실제로 이연도 아니죠. 나중에 더 냈으니까. 이거는 절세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다. 그리고 예시 2. 당기순이익이 3억이에요. 이런 데들은 법인세가 19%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비용 처리되는 금액이 더 커요. 연에 2천만 원씩 비용 처리를 했으면 19%씩 빠지니까 법인세가 1년에 380만 원씩 빠져요. 이거 저희 블로그 있어요? 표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는 거예요. 380만 원씩 5년이 빠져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똑같이 보험금이 1억이 툭 들어요. 이것도 또 보험 수익이에요. 그때 법인세가 1,900만 원이 나와요. 얘는 금액이 똑같아요. 380만 원씩 5년을 비용 처리했으니까 세금이 줄은 게 지금 1,900만 원인데 해지 시점에 들어오는 그 환급금에 대해서는, 보험 수익에 대해서는 1,900만 원의 법인세가 발생해요. 이거야말로 과세 이연이다. 예시 1번은 세금이 더 나왔으니까 이러면 들면 안 돼요. 이게 우리 법인이 당기순이익이 2억도 안 돼요. 그러면 보험 들면 절세 효과 없어요. 근데 2억이 넘어가요. 그러면은 이때는 절세는 없어요. 근데 세금을 밀어주는 효과만 있는 거예요. 막판에 세금을 왕창 나오면서. 그러니까 절세 효과는 사실 기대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제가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었잖아요. 제가 블로그에다가 표를 담아놨는데 실제로 보험사에서 제시하는 내용이 있거든요. 보험사에서 해지율을 해놨어요. 10년 차에 100%가 안 되는 보험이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뭐 98, 뭐 96, 가끔가다 100%를 넘는 그런 보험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그렇단 말이에요. 100% 이내. 그럼 이거 뭐예요? 100% 못 받으면 원금 손해도 있다는 거예요. 원금 손해 플러스 절세 아니죠. 이거는 사실 손해인 거예요. 그래서 절세를 이유로 드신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이건 이자도 한 푼도 못 받은 상태랑 똑같잖아요. 이거 예를 들어 정기적금 들었다고 보세요. 은행에서 이자 주잖아요. 그런 이자에 대한 혜택도 다 놓치신 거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요거 제가 금융감독원에서 기사 뜬 거 하나 보여드릴 건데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씩 내는 이 보험료가 부담스럽지 않은 보험은 실제로 없다. 제가 세무법인, 그래도 작은 규모의 세무법인이 아닌데 저보고 한 달에 200, 300만 원씩 경영인 정기보험 들어라? 1년에 2,400, 1년에 3,600씩? 이거 안 내고 싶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 수 있더라도 내가 목돈 필요하거나 아니면 사업에 필요하면은 이거를 당장에 해지해요. 특히나 이런 불경기에는 이렇게 매달 매달 고정비로 나가는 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해지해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게 지표로도 나와 있어요. 실제로 금감원에서 지금 보도자료로 내보냈는데 지금 5년 이내에 지금 해지하는 비율이 50%를 넘어요. 5년 이상 이 경영인 정기보험을 유지하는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50% 이하라는 거예요. 저 같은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보험이 사망보험인데 이거 유지해야 될까?
내가 죽으려고 사는 건 아닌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당장에 사업에 돈이 필요하니까 해지한단 말이에요. 원금 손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 원금 손해를 보는 상황에서 절세를 논한다? 맞지 않죠. 저는 쓴 돈보다 절세가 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쓴 돈에 대해서 9%, 19% 이렇게 비용 처리 법인세를 감면을 시켜주기 때문에 원금 손해를 보면서 내가 세금을 줄이겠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저는 세무사 입장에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절세 효과는 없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두 번째, 또 많이 판매하는 이유가 퇴직금 저축용이라 그랬죠. 퇴직금 저축용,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10년 차에 계약하고 10년 이내 정도에, 이 10년 정도에 이게 고액으로 그 해지 환급률이 발생하니까 이때 해지하고 우리 대표이사님들 퇴직금 항상 현금 필요하니까 그때 목돈 만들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거 똑같죠? 그 절세 되느냐 안 되느냐 똑같죠? 일단은 계약 유지율도 높지 않고, 그리고 퇴직금을 저축할 거면은요, 저는 보험에 가입하는 게 아니라 퇴직연금 저축을 드는 게 맞다 생각해요. 100% 원금 보장돼요. 퇴직연금 저축은 DB나 DC, IRP 계좌라고 하죠. 이런 걸 가입을 하면은 은행의 사업에 따라서 손해가 약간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원금 손해 보시는 거 거의 못 봤어요. 원금을 보장하면서 얘는 그리고 가입하면은 다 법인세에서 비용 처리 인정해줘요. 아니 그러면 우리가 절세도 정확하게 받고 퇴직금에 대해서 원금 손해가 없는 퇴직연금 저축을 드는 게 맞는 거예요. 우리가 퇴직금을 저축하려고 보험 가입하는 게 어딨어요. 저는 이것도 맞지 않다 생각해요. 사실 퇴직금 저축용이라면은 그냥 퇴직연금 저축 드세요. 저도 퇴직연금 저축 들고 있어요. 세 번째, 상속세 재원 준비용으로 타당한가? 이거는 고민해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은 해요. 이게 사망보험이잖아요. 그리고 저도 세무사로서 많이 우리 납세자들이 에러를 겪고 있는 상황이 뭐냐고 생각하냐면, 진짜 돌아가셨어요. 근데 우리 가족분이, 돌아가신 가족분이 주식이랑 부동산만 남기고 가시면은 이 상속세를 현금으로 내야 되는데 숨이 탁탁 막힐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현금이 필요한 건 맞아요. 그래서 이 사망보험이 좀 든든하게 있다. 이거는 생각보다 돌아가신 우리 유가족분들을 위해서 괜찮을 수 있다. 근데 여기에서 변칙적인 내용이 있다는 거를 고려를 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보험은 돈을 받는 사람이 법인이에요. 수령자가. 대표이사가 돌아가신 건 법인과 관련된 세금이 아니거든요. 상속세는 개인이 내야 되는 세금이에요. 그럼 법인에 있는 돈을 꺼내야 돼요. 이거 아실 거예요. 법인 운영하신 분들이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실 거예요. 그 사망보험이 많이 들어왔어도 이걸 꺼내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세금이 발생할 수 있어요. 대표이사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무슨 이슈가 있을까요? 퇴직금 받을 수 있겠죠? 퇴직금은 그때 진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퇴직금으로 보험금의 일부를 받는다. 그리고 이 법인이 만약에 운영이 안 된다. 이제 대표이사가 돌아가시면서 운용자가 없다. 청산하겠죠? 청산 배당금으로 싹 정리한다. 이런 식으로 돈을 꺼내가게 되는데 이때 엄청난 세금이 발생할 수 있어요.
보험금이 박히면서 법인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보험금이 법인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보험 수익으로 법인에 빡 잡혀요. 법인세 확 발생했죠. 법인세가 발생함과 동시에 퇴직금 꺼내고 배당금 꺼내면서 이것도 세금 파티예요. 진짜 복합적인 세금이 막 발생하거든요. 현금이 발생하는 건 맞아요. 현금 순환이 여기에서 생기는 건 맞는데 굉장히 복잡한 세금 이슈랑 이거를 현금, 이거를 유가족분들이 꺼내가면서도 세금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 이거는 주의해야 되셔야 되는 건 맞다. 그러면 이렇게 상속세 재원을 마련하는 거에 있어서 그럼 다른 방식은 없냐? 저는 대표자 이름으로 개인 명의로 보험 가입하는 것도 좋다 생각해요. 이게 만약에 대표이사가 법인으로 경영인 정기보험을 든 게 아니고 개인 그 사망보험을 들었다. 그러면은 이 보험금이 우리 그 돌아가신 분 계좌에 그냥 들어오거든요. 유가족분들이 바로 수취할 수 있거든요. 아무런 세금 이슈가 없어요. 이 현금을 바로 상속세 납부하는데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법인으로 들어왔으니까 막 꼬이는 거예요. 이게 막. <laughs> 그리고 이 보험은 대부분 90세에서 95세에 그 계약이 만기돼요. 계약이 만기된다는 건 뭐예요? 사망보험금 탈 것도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굉장히 정정하셔요. <laughs> 장수하세요. 이 보험금 나중에 못 타요. 사망 이슈로. 이런 것도 이슈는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상속을 원인으로 재원을 마련으로 하시는 거는 괜찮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보험금을 타고 현금 순환을 하는 거에 있어서 이슈가 있다는 것 정도는 숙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laughs> 이거를 사망을 이슈까지 끌고 가시는 분들이 또 없다는 거. 대부분 중도 해지하신다는 거. 그리고 이 사망보험금을 진짜 타려고 경영인 정기보험을 드신 분은 생각보다 없다는 거. 네, 이것도 좀 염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논외로 이 경영인 정기보험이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어요. 이게 보험이 잘 팔리잖아요. 잘 팔리니까 보험사에서 어떤 포지션을 취할까요? 우리 설계사분들한테 고액의 수당을 줘요. 이게 한 달 보험료의 최대 20배까지 줬어요. 이걸 20개월이라 그러거든요. 한 달 보험료 300만 원짜리 보험을 들면 20개월까지 줬어요. 이거 엄청나죠? 보험 하나 계약하고서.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리베이트성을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대표님한테 이거 보험 가입해 주세요. 뭐 이거 뭐 비용 처리도 되고 하는데 제가 뒤로 리베이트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20개월은 큰 돈이잖아요. 3,600만 원이에요. 300만 원짜리면. 실제로 리베이트도 많이 됐어요. 이런 보험 영업 방식 진짜 위험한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보험 설계사들이 영업을 들어온다고 하지 마세요. 이건 보험업법 위반이에요. 이거는 징역도 살 수 있어요. 어떻게 되냐? 보험법 위반으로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어요. 이런 보험 영업 방식으로 들어오는 거 위험하다. 그리고 최근에 세무조사도 있었어요. 이거를 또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면 이게 또 <laughs> 많이 자산가들이 많이 고민을 하는 게 자식들한테 이 법인에 있는 잉여금 어떻게 잘 전달해 줄까? 또 많이 고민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자식들을 보험 설계사 등록을 시켜요.
그런 다음에 자식이 보험을 판 것처럼 만들어요. 뭐 비싼 보험, 경영중 20배 나온다고 그랬죠? 법인의 잉여금을 자신한테 옮겨주는 효과가 있죠. 이렇게 해서 고액으로 세금 탈루하고 간 경우도 있었어요. 이거 어떻게 조사가 끝났냐면 이거 세무조사 보도자료도 정확하게 찍혀 있거든요. 보험 중개의 위반 이러면서 이거를 결과적으로 보험료 낸 거 이거에 대해서 다 상약 처분했어요. 가족한테. 상약 처분, 근로소득세 나오죠. 법인세 나오죠. 완전 세금 대파티가 열린 거예요. 이런 이슈가 자꾸 쌓이니까 2024년 연말에는 금감원에서 이거 팔지 마라. 이거 문제 있다. 이렇게까지 지적도 했어요. 하지만 또 다양한 방식으로 또 약간의 변칙적인 보험 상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저는 여기서 좀 세무사로서 우리 납세자를 위한 방안을 말씀을 드리면, 보험은 뭐예요? 보험의 본질이 뭔가 이거를 먼저 생각할 필요는 있다 생각해요. 보험은 보장하는 거예요. 사망, 사고, 질병 이런 것들을 보장하는 게 보험이에요. 그럼 보험의 원칙적인 그런 걸 따라가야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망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그 보험의 원칙과 맞아요. 근데 퇴직금 저축하고 절세하고 뭐 리베이트 받고 이게 보험의 성격이랑 맞나요? 저는 안 맞다고 생각해요. 제가 예전에 뭐 그 우리 영업소들, 보험 영업소들 그 교육 많이 갔다 그랬잖아요. 처음에는 이런 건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런 구조적, 법인세 구조적 이런 것들을 잘 설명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변질되는 걸 보고 저는 죄송하지만 다 안 하겠다. 저한테 보험 판매 하래요. 같이 영업 다니. 저 안 한다 이거. 솔직히 전 납세자를 위한 방향은 아니라 생각한다. 이게 중도에 5년 이내 해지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페널티를 먹게 되는데 이걸 납세자한테 어떻게 설명하느냐. 실질적으로 5년 이내에 해지하는 비율이 50%가 넘어가는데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릴게요. 저는 납세자들한테 이렇게 계속 설명할 거예요. 네, 공격이 들어와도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세무사라는 양심을 갖고 이렇게 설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분명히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 영상을 보면서 자기도 손해 많이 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공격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쩔 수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네, 감사합니다.